여러분, 건강을 챙기고 싶지만 복잡한 영양제 챙기기는 귀찮으시죠? 사실 매일 식탁에서 쉽게 만날 수 있는 슈퍼푸드 5가지만 꾸준히 먹어도 몸이 훨씬 달라집니다. 오늘은 과학적으로 효과가 입증된 슈퍼푸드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1. 블루베리. 뇌 건강의 보물이라고 불리죠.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기억력 개선과 노화 방지에 탁월합니다. 하루 한 줌이면 충분해요. 2. 견과류. 특히 호두, 아몬드, 캐슈넛에는 좋은 지방과 단백질이 많습니다. 심장 건강은 물론 두뇌 기능까지 챙길 수 있어요. 단, 한 번에 너무 많이 먹으면 칼로리가 높으니 한 줌 정도가 적당합니다. 3. 연어 같은 등푸른 생선. 오메가-3 지방산은 뇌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여줍니다. 주 2번에서 3번만 먹어도 효과가 크고 생선이 부담스럽다면 아마씨나 치아씨드로 대체할 수도 있어요. 4. 시금치 같은 녹색 채소. 비타민 K와 엽산이 풍부해서 뇌 기능과 혈관 건강을 지켜줍니다. 특히 매일 조금씩 섭취하면 기억력 감퇴를 늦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. 5. 그릭 요거트. 장 건강을 책임지는 유산균이 가득합니다. 장내 환경이 좋아지면 면역력은 물론 기분까지 안정되는 효과가 있죠. 단, 설탕이 없는 제품을 선택하는 게 포인트입니다. 정리해보면 블루베리, 견과류, 연어, 녹색 채소, 그릭 요거트. 이 5가지 슈퍼푸드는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으면서도 매일 조금씩만 챙겨도 건강에 놀라운 변화를 줍니다. 여러분은 이 중에서 어떤 슈퍼푸드를 가장 자주 드시나요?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로 공유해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.